여자 초등부는 총 네 개의 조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
네.
자, 가장 빠른 기록을 내는 사람이 자, 순위를 가져가겠습니다.
네, 출발합니다. 자, 사 레인 정지인 선수와 육 레인 이루비 선수가 맞붙었습니다. 힘찬 역영을 하면서 네, 네, 굉장히 자세가 안정적이고 파워풀하고 좋습니다.
아, 좋아요. 네.
사 레인 정지인 선수, 자, 몇 초가 나올지 궁금한데요. 네, 삼십사 초 육삼.
아, 좋아요.
아주, 아주 좋은 기록이에요. 네, 이루비 선수 삼십육 초 구오. 자, 전문체육과 생활체육의 격차가 많이 좁혀든 모습이 오늘 많이 목격이 되는데요.
네.